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많이 실수하시는 그러한 실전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백돌을 잡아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두어서 백을 잡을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른 수, 왠지 이곳 한번 이렇게 푹 찔러가 보고 싶으시지 않습니까? 백이 이렇게 막아준다면 지금 이곳으로 먹여치기를 하고, 자, 이 돌이 지금 단수이기 때문에 이거 때려내주면 이렇게 두어서 쉽게 잡을 수 있는 것처럼 보이실 텐데요. 이게 그렇지가 않은 게 지금 이렇게 먹여치기라면 연결하는 수가 있어요. 자, 여기 있는 백돌이 살아가게 되어 흑 입장에선 실패가 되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이곳으로 찔러가는 수가 안 된다면 이제야말로 왠지 이런 식으로 갖다 붙이는 수가 아주 절묘한 수순처럼 보이실 거예요. 왜냐면 백이 이렇게 두게 되면 흑이 지금 이쪽 부분을 두어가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부터 집을 없애는 순간 지금 여기 단수 치면 이어서 결국엔 백돌이 모두 잡혀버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처럼 두는 것이 아주 절묘한 수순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기가 쉬운데요. 이게 그렇지가 않은 게 이곳으로 갖다 붙이게 되면 우선 여길 먼저 단수 치는 수도 가능하겠죠. 자, 이 돌이 지금 단수예요. 그래서 흑도 어쩔 수 없이 여기를 연결해야 되는데 백이 지금처럼 이렇게 집을 내게 되면 여기 있는 백돌이 살아가게 되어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으로 두는 수도 정답이 아니었어요. 자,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왠지 이렇게 이곳부터 두어가는 수가 또 정답이 아닐까 이러한 생각이 드실 텐데요. 이곳으로 두게 되면 백도 이곳으로 단수를 치는 순간 이 돌이 지금 단수기 때문에 백 입장에선 선수가 돼요. 이곳을 흑이 연결할 때 아무 쪽이나 지금 연결을 하게 된다면 밀고 들어오더라도 막으면 백이 두 집을 내고 살아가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그냥 이렇게 웅크리면서 두는 수도 정답이 아니었어요. 자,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이곳으로 끼워가는 수가 정답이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참 많이 계실 것 같습니다. 자, 이 수 왠지 정말 날카로워 보이기는 해요. 왜냐면 이곳에서 단수를 치면 이렇게 나가겠다는 뜻이죠. 어느 쪽이든 연결하면 연결해서 여기 있는 백돌이 잡히는 것처럼 보이고요. 자, 그렇다고 지금 이쪽에서 두어가는 수도 뭔가 이렇게 단수를 치고 때려내는 수가 이, 이렇게 두어서 잡을 수 있을 것처럼 보이는데 지금 여기서가 문제가 뭐냐면 이렇게 두고 이쪽으로 단수 치면 여길 연결하고요. 여기서 두면 반대쪽을 연결하는 순간 단수 쳐봤자 백이 이미 살아가 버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흑 입장에선 백을 잡을 수 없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웬만한 수 지금 다 해본 것 같거든요. 찔러가는 수.
붙여가는 수, 이곳에서 끼워가는 수 다 해봤어요. 그럼 반대쪽에서 이렇게 찔러가는 수요. 자, 이 수도 지금 백에게는 여길 먼저 단수 치는 수가 있어요. 자, 이 돌이 단수기 때문에 연결하면 이렇게 연결하는 순간 여기 있는 백돌이 쉽게 살아가게 되어 흑 입장에선 안타깝지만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 안에서 모든 수를 대부분 다 해봤는데 정답이 나오질 않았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뭔가 생각을 바꿔서 해봐야죠. 안에서 잡는 수가 사실 사활 문제를 풀 때 여러분들이 제일 먼저 떠오르실 거예요. 근데 이 안쪽에서 정답이 보이지 않을 때에는 여러분들이 생각을 좀 다르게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될까요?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여러분들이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그러한 멋진 수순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여기를 연결하는 수, 뒷수를 연결하는 이 수가 정말 어마무시하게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이 수가 좋은 이유, 일단 백이 이곳으로 두었다. 그러면 흑이 쑥 찔러 들어갑니다. 자, 이곳으로 막으면 여길 끼워가는 순간 백이 이곳이 자충이에요. 자, 연결하면 백돌이 모두 잡힙니다. 자, 그렇다고 백이 이곳으로 막아가는 수도 마찬가지로 여길 끼워가게 되면 백이 지금 이곳을 끊어갈 타이밍이 안 나오죠. 백이 모두 잡혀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아무 쪽이나 연결하는 건 안 되기 때문에 이제 많은 분들이 요렇게 궁도를 넓혀가고 싶으실 거예요. 여기서 흑 조심하셔야 됩니다. 찔러가면 연결해요. 그렇다고 붙여가는 수도 연결하면 여기 있는 백돌 모두 살아갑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적의 급소, 나의 급소, 찔러가면 있고 붙여가면 있는 이 자리 끼워가는 수가 기가 막히게 좋은 수가 되는 거예요. 백이 이렇게 두게 되면 뒤에서 단수. 자, 이 돌이 단수기 때문에 여기를 잡아야 되는데 지금처럼 뒤에서 단수 치면 여기 있는 백돌을 모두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다고 지금 여기서 그냥 연결하는 수는 단수당해서 안 되겠죠. 그렇다고 이쪽 연결하는 것도 찔러갔을 때 이곳이 자충이라 여기 있는 백돌이 모두 잡혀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의 정답. 사실 실전이라면 정말 많은 분들이 이런 곳 그냥 푹 찔러 가시려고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겁니다. 지금 여기서 이곳으로 막는 수도 충분히 생각해 볼 수가 있죠. 왜냐면 이곳 단수 치면 연결하면 물론 잡히는데 백도 여기서부터 두는 수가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두면 서로가 바꿔치기를 했는데 그나마 뭐 백도 서로 살아갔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중요한 건 흑이 백을 모두 잡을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의 이 수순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다고 이곳 붙여가는 수, 지금 여길 먼저 단수 치는 수가 있죠. 백이 역시나 살아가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왠지 이런 수가 정말 멋진 수처럼 보이는데 문제가 뭡니까? 그냥 이렇게 연결하는 순간 대책이 없어요. 자, 찔러오면 단수. 자, 이 돌을 살려갈 시간이 없죠. 그래서 백이 살아가게 되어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 있는 백돌을 잡는 유일한 멋진 묘수, 그 수가 바로 어디였습니까? 정말 한눈에 잘 보이지 않는데요. 여기 뒷수를 연결하는 수가 백을 잡는 유일한 방법이라는 점 여러분들 꼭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